안녕하세요, 퀘이사존 회원 여러분. 어, 저희는 퀘이사존이 드디어 컴퓨텍스 타이페이 이공일칠 엔비디아 부스에 지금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또 반가운 분이죠. 그동안 어, 여러 라이브 스트리밍과 퀘이사존 공식 행사에 많이 등장하신 분입니다. 바로 김선욱 이사님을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자, 저희 회원 여러분께 인사 한번 해주시죠.
예, 안녕하세요. 엔비디아 김선욱입니다.
네, 어, 오랜만에 뵙는 것 같아요. 그죠?
네.
예, 어떻게 지내셨나요?
어, 바빴어요. 여러 가지 행사도 많고 새로운 제품도 많이 발표되고 해서 바쁘게 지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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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저희 최근에 이제 엔비디아 지포스 지티엑스 천팔십 Ti가 나왔는데 그 라이브 스트리밍 때도 통수, 이, 에, 통수란 거 별명 아십니까?
네네.
혹시 황통수라고?
어, 들어는 봤어요. 네, 네, 네.
아, 그죠? 예, 엄청났죠? 그래서 김통수란 <laughs> 신조어가 지금 생겨나고 있어요.
<laughs> 만들지 마라.
그 표정 어떻게 하실 겁니까? 그 뒤에 뭐가 또 나온다고 이제 표정으로 말씀해 달라고 했는데 마치 포커페이스를 유지를 잘 하셨지 않습니까?
네네.
마치 안 나올 것처럼 이렇게 하시더만 결국은 또 엔비디아 타이탄이 나왔어요. 엑스피라고 또.
네.
그럼 뭡니까 이게 도대체?
어, 타이탄 엑스피는 아시겠지만 뭐 게임도 할 수 있긴 하지만 게이머보다는 뭐 다른 연구 분야에 더 최적화된,
예? 예. 풀 코어로 나. 예. 예. 그래요? 그러면 왜 엔비디아 지포스 드라이브랑 호환이 되게 그렇게 해놨죠?
안 되는 것보다는 좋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게 게임도 하면서 요것도 팔아먹고 저것도 팔아먹고 하려고 한 거 아닙니까? 게이머용도 팔아먹고 과학용도 팔아먹고.
뭐 여러 가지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게임과 접목해서 과학 연구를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네, 게임을 못하게 되면 또 나름 또 안 좋은 그런 것들이 좀 제한이 생길 수 있으니까, 아니 두 개를 합쳐서 뭔가를 만들 수도 있잖아요.
맞죠? 예. 아. 예. 과학자가 게임도 합니까? 아, 예.
예, 뭐 게임을 뭐 못하게 하는 것보다는 할 수 있는 게 낫잖아요.
그렇군요. 역시. 예.
네.
역시 걸려들지 않아요. 달변가십니다. 아, 아무튼 오늘 제가 여기서 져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 가지 엔비디아에서 이번 컴퓨텍스에서 추구하고자 하는 방향, 이런 것들이 있을 겁니다.
네.
그걸 좀 간단하게 좀 설명해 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그래서 요번 컴퓨텍스는 좀 많이 아시겠지만 트렌드가 지금 인공지능 쪽으로 많이 가고 있어요.
예.
그래서 저, 네, 저희도 요번에 트렌, 뭐 트렌드를 따라서 저희가 추구하는 바는 인공지능 쪽으로 좀 포커싱을 맞췄고요.
AI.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게이밍 쪽에서는 뭐 인터뷰 하셨겠지만 어, 맥스큐라는 디자인으로 새로운 노트북을 발표를 했습니다.
예.
그래서 그쪽으로 이제 맥스큐라는 노트북, 그리고 나머지는 거의 인공지능 쪽에 포커싱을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음. 차세대 제품이 또 궁금하지 아니할 수 없습니다.
네네.
어저께 제가 보니까 젠슨 황이 테슬라가 브이백, V가 볼타 차세대 아키텍처 아니겠습니까?
네네. 네네네.
올해 나옵니까? 볼타 데스크탑용으로 나옵니까?
볼타, 아, 데스크탑용으로는 제품이
과학용으로 말고요. 예. 자, 오늘 최초로, 자, 또 표정으로 말해 주십시오. 표정으로 또 말해 주십시오. 나옵니까, 올해?
이미 나와 있잖아요, 데스크탑.
아니, 아니. 데스크탑용으로 볼타가 나오냐고요.
나 저기 옆방에 가면 보실 수 있어요, 데스크탑.
아, 그래요? 옆방이에요?
네네.
데스크탑용으로요?
네네.
게이머용으로 나온다는 겁니까?
아, 게임은 안 돼요.
에이, 그게 뭐 스펙이 어느 정도쯤 되는지 좀 간단하게 좀 설명해 줄 수 있나요?
<laughs> 뭐 게이머용은 아, 게임용은 아니고요.
어, 볼타. 예.
예, 과학 연구용으로, 예, 디지엑스 스테이션이라고 해서 되게 조용, 예전에 이제 서버급만 있었는데 뭐 연구하시는 분들이 너무 시끄럽잖아요, 방에다 두기에는.
어, 예. 그죠?
예, 그래서 이제 데스크탑처럼 어, 두고 책상에 두고서 조용하게 할 수 있는, 어, 그리고 그 브이백이 네 개가 꽂혀 있는 수냉으로, 예, 수냉으로 구성된, 예, 디지엑스 스테이션이라는 게 있고요.
음. 어. 브이백 네 개.
어, 근데 이제 그거는 말씀, 말씀드린 대로 게임용은 아닙니다.
예. 브이백. 제가 어저께 살펴봤어요, 간단하게. 어, 보니까 코어가, 쿠다 코어가 오천백, 차세대 볼타 아키텍, 어, 칩이 튀네. 브이백이 무려 오천백이십 개예요.
네.
지금 현재 나와 있는 파스칼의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는 타이탄 엑스피가 삼천팔백사십 개 아닙니까?
네. 네.
그다음 아키텍처까지 개선되고 오천백이십 개. 그리고 십육 지비의 에이치비엠 투 고대역 메모리. 다이 사이즈가 팔백십오 평방미터라고요?
네.
밀리미터라고요?
제곱 밀리미터.
제곱미터. 어, 헷갈려.
제곱 밀리미터.
어.
예. <laughs>
와, 이게 만약에 데스크탑용으로 나온다면 성능이 완전 이제 포케이 정복이 가능할 것 같기도 한데요.
음.
어떻게 예상하십니까? 대충 엔비디아의 중역으로서 딱 보면 알지 않습니까? 선수끼리.
음, 뭐 아시겠지만 엔비디아에서는 뭐 발표되지 않은 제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수 없습니다.
예. 아, 또 이러시네 또. 살짝만 좀 말씀을 좀 해주세요. 대략적으로. 올해 나옵니까?
음.
성능은 어느 정도쯤 될 거라고 개인적으로 예상하시는지. 좀 말 좀 해주세요, 좀. 아, 답답해 죽겠네. <laughs> 예, 예, 예.
네.
그렇군요. 아무튼 이게 데스크탑용으로 나온다고 하면 올해 제 예상컨대 올해는 안 나올 것 같아요.
어.
아, 아 그래요?
아, 전 모르죠.
아, 나, 나옵니까?
예. 뭘 모르겠어요.
예, 만약에 올해 나온다고 하면 만약에 에이엠디에서 정말 그래픽 성능이 좋은 제품이 나온다 하면 엔비디아에서도 바로 이제 또 엔비디아의 특성은 일 위 아니면 못, 용서 못하지 않습니까?
일 등 해야죠.
그죠? 무조건 일 등만 고집하잖아요.
네.
그러면 또 그때 또 요렇게 나올 거 아닙니까? 새로운 게. 그죠?
그거는 뭐 그 상황을 봐야 되겠죠.
그죠? 올해 나올 수도 있다는 거네요.
상황.
그러면 만약에 경쟁사가 좋은 제품의 그래픽 성능으로 무장한 그래픽카드가 딱 나온다면 나올 수도 있는 거네요.
뭐, 뭐 나오지 않은 제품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건 네.
그죠? 아, 예. 나올 수도 있다고 합니다. 만약에 <laughs> 예.
아, 그, 그런 건 아니에요. 네. <laughs> 네.
어쨌든 그, 그런 제품도 봤어요. 일단은 과학용으로 나오고 또 데스크탑 좀 보다가 수율 좀 괜찮아지면 또 데스크탑용으로 나오지 않습니까? 그죠?
그렇죠. 어, 근- 근데 지금 말씀하시는 브이백은 그 칩 자체가 그 Tensor Core라고 해서 부동소수점 연산에 더 특화가 되어 있는 게 있어요.
예, 예. 예. 예.
그, 그러니까 별도의 코어가 더 들어가 있어요.
예. 예.
그래서 그거는 이제 백이십 teraflops 연산을 하는데, 네네.
백이십 teraflops요?
그, 그래서 이제 그게 예전에 이제 있던 거는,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오천백이십 개의 그 예전의 CUDA 코어, 그거는 뭐 teraflops로 계산하면 십오 teraflops 정도 되거든요.
예. 예.
삼십이 비트 부동소수점 연산을 할 때.
아, 예.
근데 이제 같은 연산을 할 때 Tensor Core라고 새로 추가된 건 백이십 연산을 할, teraflops 연산을 할 수가 있어요.
어.
근데 그 칩 자체가 그런 식으로 디자인이 됐기 때문에 뭐 게임 쪽보다는 어, 연산에 훨씬 더 맞는, 네, 최적화된 칩이라고 할 수 있죠.
예. 예. 음. 그러면 음, 타이탄, 아, 파스칼 아키텍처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아, 파,
예전에 나온 그러니까 피백 요런 거 또 과학용으로 나왔는데 또 그게 또 예.
네, 피백에 들어간 거하고, 그러니까 피백 그 그래픽 카드하고, 어, 지금 타이탄 엑스피로 나온 거하고 이제 다른, 다른 칩이죠.
예. 예. 다르죠. 예.
뭐 아시겠지만 이제 지피 백하고 백이하고 다른.
그런데 예. 그런데 그게 또 예상해 볼 수 있듯이 풀 코어가 <laughs>
<laughs>
브이백이 또 나오면 또 그게 또 이제 데스크탑용으로도 이제 이렇게 나올 가능성이 예, 그죠?
뭐, 뭐, 뭐 다른 칩이 나올 수도 있겠죠. 예, 근데 뭐 아직까지는, 네, 아직까지는 뭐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일부 기능이 제한되고 예, 예. 제가 하도 알고 싶어서 그래요. 예.
네.
저희 큐엠들도 최근에 퀘이사존 벤치 그리고 퀘이사존 센스님께서
네. 네.
타이탄 엑스피를 샀어요. 해외 구매해서 두 개를.
아, 네네.
처음에 천팔십 티아이를 샀다가 여, 아, 오, 통수에 또 당한 거죠.
아, 그, 뭐, 과학 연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거?
그, 보셨겠지만, 그, 저희 타이탄 그 엑스피는 게임도 할 수 있고, 과학 연구도 할 수 있잖아요.
<laughs> 예. 예. 예.
예. 근데 아시겠지만, 어, 요번에도 데모를 했어요. 어제 데모를 한 것 중에 아이작이라고 해서, 예, 인공지능인데, 예, 그걸 이제 로봇이 하키를 하는 그런 건데, 그거를 저희가 이제 타이탄 X로 돌릴 수가 있거든요.
예. 아이작. 예. 봤습니다. 예. 예.
왜냐면 게임을 돌릴 수 있으니까.
예.
그래서 언리얼 엔진 기반으로 해서 그걸 만들었어요. 인공지능 가상의 로봇을.
예.
해서 하키를 이제 하고, 거기서 이제 트레이닝이 되면 그 결과물을 다시 실제 로봇한테 심어서 실제 로봇은 학습을 할 필요 없이 아까 말씀 inference 그냥 트레이닝 된 건 이제 써먹기만 하면 되는 거죠.
음. 음. 예. 어저께 봤어요, 그거.
네.
젠슨 황 씨가 그걸 설명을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게 사전에 다 작업이 된 건 줄 알았는데 실시간으로 그게 되, 되고 있더라고요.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보니까 오, 이 단계까지 왔구나.
네.
나중에 미래 오 년, 한 십 년 뒤에는 어떻게 변할지 저는 솔직히 감을 조금은 잡기 힘들어요. 그만큼 에이아이에 관련된 게 급속도로 진행이 되고 있는데 그 단계에서 엔비디아가 중추적인 역할을 하고 있다는 건 확실한 거네요.
그렇죠. 네.
그죠?
네.
자, 어, 재미있는 이 엔비디아 김선욱 이사님과의 지금 인터뷰가 진행되고 있는데, 어, 끝으로 저희가 앞으로 엔비디아가 이제 마지막으로 저희 회원 여러분들께 추구하고자 하는 방향과 앞으로 나올 제품들을 미리 말할 수는 없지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어, 재미, 앞으로 재밌어질 거다라고 좀 설명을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네. 네.
예.
네, 뭐 항상 엔비디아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는 항상 최고의 그래픽카드를 만들기 위해서 항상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어, 천팔십 Ti 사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laughs> 덕분에 먹고 살고 있습니다. 그 타이탄 엑스피를 사신 분들도 계신데 뭐 그분들은 뭐 아마 아시고, 예, 사셨을 거예요.
예. 저기, 저기.
그래서 뭐 저, 조금 더 아주 조금이라도 더 높은 성능을 하시고 싶어서 사신 걸로 알고 있고요. 일반 게이머 분들께서는 예, 타이탄이 아닌 그냥 일반 그래픽 카드를 사시기를 권해드립니다. 네.
예, 오늘까지 엔비디아의 김통수 이사님 <laughs> 만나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Thank you.